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뿔치러 나왔습니다. 자, 요즘에 계속 치기는 했는데 안 그래도 못 치는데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더 못 치는 것 같아 갖고요. 그래서 그냥 계속 그냥 혼자 치러 댕기기도 하고 그냥 연습장도 좀 댕겼거든요. 그래서 좀 나아진가 싶기는 했지만 뭐 그렇게 <laughs> 나아진 것 같지는 않고요. 뭐 쬐끔 나아진 것 같은데요. 저 그래서 이제는 좀 신경도 쓰이고 하니까 오늘부터는 그냥 세 홀씩만 한번 찍어볼까 하고요. 이렇게 해서 뽑아서 그냥 세 홀 그 순서대로 그냥 올리기만 하면 되니까 저는 그냥 치기는 하고 그냥 올리는 건 그 순서대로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자, 오늘 과연 몇 개나 칠지 과연 오늘은 깨백하겠죠? 오늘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뭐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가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이렇게 숫자 다 써서 만들어 왔고요. 과연 순서대로 어떻게 올라갈지 영상이, 자, 한번 홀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, 15번 홀이네요. 15번이 제일 첫 번째로 올라갈 거고요. 자, 두 번째론 짜잔, 8번 홀입니다. 8번 홀, 18번 홀이다. <laughs> 18번 홀이고요. 두 번째 18번 홀. 자, 세 번째 올라갈 홀은 10홀이네요. 자, 15홀, 18홀, 10홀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세 홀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저 연습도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치러 가볼게요. 아, 되게 고민됩니다. 이거를 세 번째 보내는 게 맞는지. 아무튼 뽑는 건 세 개였지만 얘가 그래도 제일 먼저 나가야겠죠? 지금 이제 10번째 홀이고요. 지금 전반 지금까지 12개를 쳤네요. 아, 후반 더 어려운데 이러면 깨박하기 또 어려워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아, 뭐 아무튼 이걸 첫 번째로 아마 보낼 것 같은데요. 아, 이번에 뭐 티셔츠 잘하고 뭐 잘 올려서 넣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<laughs> 아무튼 뭐 그렇고요. 자, 이번 홀은 얘가 앞핀이라고 269, 270 정도 된다는데요. 뭐 얼마나 잘 칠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티셔츠 할게요. 거리는 짧은데요. 앞에 해저드가 있어요. 아, 저거 꼭 한번 넘겨보겠습니다. 아, 해저드 빠졌어요. 아, 후반은 좀 잘 칠까 했더니 역시나 골프는 어렵습니다. 자, 해저드 저 턱 맞고 떨어져서 저 넘어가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뒷핀이었네요. 앞핀이 아니고 뒷핀까지 지금 157 남았다고 하고요. 저 일단 우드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쳐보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풀이 너무 길어서요. 채를 잡았어요. 아이고야. 어차피 함타 벌타 맞는 거 좀 좋은 데 놓고 칠 걸 그랬나 봅니다. 뭐 이것도 아무튼 뭐 저의 복이죠 뭐. 자, 한번 가서 네 번째 쳐볼게요. 자, 뒷핀까지 98이라고 하고요. 저 7번 아이언 잡았습니다. 아, 진짜 아이언을 모르겠어요. 원래 진짜 제대로 맞으면 얘가 100이 넘기는 하거든요. 뭐 근데 나왔을 때는 항상 거리가 짧길래 7번 아이언 잡았는데 뭐 넘어갔습니다. 아, 진짜 잘 맞았는데. 자, 아쉽고요. 자, 가서 다섯 번째 쳐볼게요. 히히, 정말 다행입니다. 다행히도 넘어갔는데 그린 밖으로 나가지는 않았어요. 이러면 그나마 좀 다행이네요. 아, 이제 보기 펫 할 거고요. 아, 꼭 보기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첫 홀은 좀 그래도 좀 운이 좀 따라줬으면 좋겠는데. 아, 자, 보기 펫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쉽습니다. 좀 넘어갔고요. 자, 더블입니다. 자, 이번 홀 15번째 홀이고요. <laughs> 지금까지 21살 쳤네요. 아이고, 많이도 쳤습니다. 너무 덥습니다. 나는 핑계고요. 자, 일단 티샷 하겠습니다. 아, 이번 홀 자, 이제 중핀으로 했을 때 271 정도 되고요. 앞에 해저드도 있고 오른쪽에 나무도 있습니다. 저 나무, 저 나무 참 맞추기 쉽고요. 아, 정말 안 맞추고 그냥 넘어가고 싶습니다. 아무튼 안 맞추고 넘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에 담겨졌을지 모르겠지만 나무 맞는 소리가 똑 하고 났어요. 아, 그 나무 가지 사이로 피해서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렇게 못했고요. 아, 나무 떨어지고 뭐가 떨어지는 게 보이긴 했는데 그게 나뭇잎인지 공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가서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가볼게요. 아, 저 나무 안 맞출 수 있겠구나 하고 쳤는데, 아, 안타깝게도 맞춰버렸네요. 근데 지금 팔목이 너무 아파요. 지금 어제도 그때도 연습을 했더니 팔목이 좀 아팠는데 파스 붙이면 좀 나아질 줄 알았는데 역시 공을 치니까 다시 팔목이 아파오기 시작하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끝날 때까지 일단은 한번 쳐보도록 하고요. 일단 공 찾아보겠습니다.
정말 볼이 나무를 딱 정확히 맞췄나 봅니다. 진짜 나무 바로 아래 뚝 떨어졌어요. 아, 진짜 왜 나무 너무 잘 맞춘 걸까요? 지금 아무튼 여기서는 못 칠 것 같고요. 자, 공 주워서요. 저 벌타 한 벌타 받고 요 앞에 가서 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세 번째 한번 쳐볼게요. 자, 이 공 바로 요 앞에 놨고요. 지금 거리는 200 정도 남았대요. 184라는데요. 중간 핀이라서 우드로 올리긴 힘들고요. <laughs> 자, 한번 그래도 붙었으면 좋겠습니다. 볼 칠 때 생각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. <laughs> 저 소리는 뭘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이상하게 쳤는데 어차피 못 올릴 거였으니까요. 괜찮아요. 자, 가서 네 번째 쳐볼게요. 네, 핀까지 90 남았다 그래서 9번 아이언 잡았습니다. 올라갔으면 좋겠어요. 미치겠다. 벙커에 똥 빠졌어요. 똥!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칠까요? 아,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고요. 자, 가서 다섯 번째 벙커에서 쳐볼게요. 제가 분명히 벙커로 가는 걸 봤거든요? 근데 공이 사라졌어요. 이러면 어쩔 수 없죠. 찾아보다 찾아보다 주변도 찾아봤는데 풀이 너무 깊어서 와, 찾기 힘들 것 같거든요. 와, 또 벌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이상하다. 분명히 벙커였는데. 못 찾았으니 제 잘못이겠죠? 와, 이제 여섯 번째 쳐야겠네, 그러면. <laughs> 자, 저 뒤에다 놓고 여섯 번째 쳐보겠습니다. 자, 38 이 정도 남았대고요. 그래도 샌드 잡고, 아, 붙여야 되네, 이번에 무조건. 자, 한번 쳐볼게요. 여섯 번째요. 올라가! <laughs> 올라만 갔네요. 참 한참 못 미쳤고요. 야, 지금 놓아야 되네? 아, 가서 한번, 와, 가서 해보겠습니다. 와, 20걸음이 남았다고 하고요. 이거 못 넣으면 양파네요. 꼭 한번 넣어보고 싶습니다.
정말 미치겠습니다. 야, 멀다고 있는 힘껏 다쳤네요. 저기도 한 3걸음 남은 것 같은데요. 이번 홀 양파입니다. B. 자, 오늘의 마콜입니다. 앞에 해저드 있는데요. 그쪽으로 이젠 안 질르려고요. 오늘 드라이버가 되게 안 맞거든요. 그래서 그냥 옆으로 그냥 돌아갈 생각이고요. 일단 우드 잡고 마콜 칠 생각입니다. 지금까지 몇 개 쳤냐? 지금까지 많이 쳤어요. 지금까지 28개 넘었고 100개는 넘은 것 같아요. 오늘도. 29개 쳤네요. <laughs> 지금 그리고 비도 내리고 있어요. 와, 진짜 오늘은 당연히 깨백 너무 안 될 줄 알았고 깨백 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역시나 저한테는 벽에 너무 어렵습니다. 또 이렇게 영상 찍고 있으니까 또 많이 칠 겁니다. <laughs> 자, 일단은 마콜 티셔츠 하겠습니다. 자, 마콜 티셔츠 하러 갑니다. <laughs> 마콜도 요 모양입니다. 참 어렵습니다. 나무 쪽으로 날아갔고요. 나무 띵 맞는 소리도 났어요. 가서 일단 공 찾으고 두 번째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엉망이네요. 제가 가서 찾아볼게요. 나무는 맞았는데 뭐 그래도 뭐 쳐야죠 뭐. 저 앞으로 보내야 하는데 지금 핀까지는 보이지도 않네요. 옆으로 넘어왔다고 보이지도 않고요. 일단 진짜 앞으로 그냥 일단 보내는 걸로만 하겠습니다. 하하, 다행히 해저드 앞에 있는데 해저드 안 빠졌고요. 그래도 뭐 앞으로 날아가긴 했는데 일단 가서 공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나무가 가리고 있어서 공 떨어지는 거 못 봤거든요. 자, 가서 찾아볼게요. 여기 110 남았다는데 지금 위치도 이상하고 막 이래갖고 일단 저 UTL 잡았습니다. 좀 많이 땡겼고요. 그래도 자, 공이 바로 앞으로 똑 안 떨어진 게 정말 다행으로 생각하고요. 자, 가서 일단 또 공 찾아야겠네요. 자, 가서 세 번째, 네 번째 쳐볼게요. 자, 공이 왼쪽으로 날아갔는데요. 자, 비가 요즘 많이 와서 그런지 풀이 많이 자라갖고 공 찾기가 좀 힘들었어요. 그래서 그냥 또 잃어버린 걸로 하고 지금 다섯 번째 샷 해보겠습니다. 오늘 참 힘들고 많이 칩니다. 쳐볼게요.
아이고, 공 깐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입니다. 그린에 올라갔고요. 좀 거리가 있긴 한데요. 원펫 가능하지 않을까요?는 아닐 것 같고요. 자, 가서 퍼트 해볼게요. 자, 12걸음 정도 남았다고 하고요. 약간 오리막이고 약간 경사도 있습니다. 자, 퍼터 잘 못할 것 같고요. 자, 그래도 열심히 해볼게요. <laughs> 그래도 야, 가까이는 붙였네요. 자, 2번 홀 트리플입니다. 네, 오늘 <laughs> 32개 두 개 찾고요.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길에 보니까 공이 저기 아까 잃어버렸다는 공 있었네요. 솔직히 근데 열심히 찾고 싶지 않아서 안 찾은 것도 <laughs> 있어요. 자, 오늘 32개 쳤고요. 이렇게 하면 104개인가? 자, 오늘 잘 칠 것 같았는데 오늘 안 됐네요. 자, 언젠가는 잘 칠 날이 오겠죠? 자, 오늘도 재밌게 잘 쳤습니다.